봉군이는 늙어서 못 감?
미안합니다, 여러분들. 다이아 이를 찍어버렸네요.
나도 이 년 안에 다이아 간다. 올해 안에 플래티넘, 이 년 안에 다이아. 분명 난 스물다섯 살에 팀으로 마스터를 가 있을 거야.
미션 한번 하죠. 올해 안에 플레 가면 이십만 원 겁니다. 실패하면 협태.
이 혁태를 걸기에는 내가 잃는 게 좀 많을 것 같아. 일 년 공급구독이요? 그랜절하고 번개더의 인증. 지스타 가서 고삼 장착. 십칠만 원. 어? 어? 아, 더 걸었어? <laughs> 뭐. 아, 나 고민되는데. 아, 어떡하지? 진짜 할까? 그 플레 가면 되긴 하지.
어림없는 소리.
지스타에서 봉순이 노예.
봉순이 올해 안에 플레 가면 나도 십만 지스타에서 노예 이 제발 좀 가져가.
저기, 나 지금 약간 목말라. 이러면은 이렇게 <laughs> 버블티 밖에서 하고. 저기, 내가 지금 투썸 티라미수가 먹고 싶은데. <laughs> 야, 아니야.
이십만 추가.
아, 그게 아니라, 그, 쫀득이님 협태 보세요.
그럼 나도 십만 추가해서 이십만으로 그럼 백인가?
아, 진짜 왜 이래, 얘들아. 아, 언니, 나 방송 중인데.
응.
언니, 플래티넘이 뭔지 알아?
플래티넘?
골드 위에 있는 레벨이거든?
응.
근데 올해 안에 내가 갈 수 있을 것 같아?
얼마라고?
백십만 원이 걸렸거든?
백십만 원이라고? 그러면 나도 걸게, 십만 원.
어?
아, 쫀득이야. 아, 플레 진짜 절대 못 가. 공자가 달라. 내가 롤은 몰라도 총 플래티넘은 말이 안 돼.
전화 안 받. 어, 쫀득이님, 저 방송 중인데요.
요? 아, 아,
혹시 제가 플래티넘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응, 못 가.
아, 아니, <laughs> 아니, 제가 플레 밑, <laughs> 끊었어.
네? 오십이요? 내가 진짜 플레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가? 아, 어떡하지? 아, 진짜 이거 해야 되나? 이십 올린다고요?
플레미션 십만 원 살포시 얹어봅니다.
아, 그렇게 못 갈 것 같아? 손나 바카.
방금 침 묻힌 거 삽니다.
아, 만원 고마워요. 아유, 근데 진짜 그 정도로 못 갈 것 같나?